제가 이곳의 주인이라는 그 뜻이죠. 이거는 굉장히 강해 보이죠. 어, 넌 뭐니?
Allow me to introduce myself. I am the Bard Llewellyn, known as the Nightingale.
어, 아, 그래, 그래.
Your steward has arranged for me to, of course, anything you like.
어, 음악을 연주해도 되냐? 그래, 그래, 그래. 어,
Only true Imperials request that one.
자, 연주시켜. 연주해, 연주해.
We drink to our youth, to days come and gone, for the age of aggression is just about done.
자, 연주시켜놓고 저는, 음, 여기서 이 층으로 올라가서 무기 거치대, 여기 뭐 할 수 있나?
We'll ride out the Stormcloaks and restore what we own.
무기 거치대,
By blood and our steel we will take back our home.
무기 전시대가 있군요. 어, 무기 전시대 하나.
Down, Ulfric, the killer of kings, on the day of your death we will drink and we'll sing.
어, 이거, 이것만 해놓자. 그래. 이것만 해놓고. 무기 전시대 그래서 어디다 박아놓은 거요?
We're the children of Skyrim and we fight all our lives.
어, 여기구나. 음, 현재 장비하고 있는 아이템을, 어, 이런 식으로.
Sovngarde beckons, and one of us dies.
아, 뭘 박았어 또.
But this land is ours,
어,
see it wiped clean of the scourge that has sullied our hopes and our dreams.
음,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는. 어, 여기다가 여 가면, 아, 가면이 아니라 저걸 하나 해놓고, 얘는 저걸로 해놓도록 하죠. 네. 뭐야, 왜 이거 안 껴? 왜 안 껴, 얘? 이씨. 어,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죠. 지하에서 이제 무기거치대가 아마 있을 거예요. 무기거치대가 지하에. 없나? 내가 안, 설치 안 했나? 으짜. 신전, 작은 탁자, 금고, 무기거치대, 이음새가 부족하구나. 무기 전시대는 있죠. 어, 아, 방패군요, 얘는. 오른쪽 거치, 왼쪽 거치. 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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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내 지팡이. 야야야, 내 지팡이. 퀘스트템.
뭐 거지 같은 경우가 다 있어. 아니 왜 튕겨나와가지고서는 어이가 없네? 거참 어이가 없네 진짜. 뭐야 저거. 아우 참 씨. 골 때리겠네? 자, 일단은 나무 가면이랑 어... 지팡이가 사라졌어요. 얘 증발해버렸습니다. 음... 이거랑 아... 저거는 그냥 팔도록 하죠. 아, 내 지팡이. 퀘스트 보상템인데 그것도 그것도 퀘스트 보상템을, 어? 다른 것도 아니고 퀘스트 보상템을 감히? 이것도 저다 꽂아놔야겠다. 아우, 씨. 내 퀘스트 보상템을. 자, 여기다가 신발. 너 투구를 왜 안 쓰니? 투구를 왜 안 쓰는지 모르겠네. 음. 아, 그렇지. 아, 마법부여대 지금 주개철, 아, 주개철도 필요하구나. 아, 골 때리겠네. 어, 너 거기 있었니? 자, 여기다가 일단은 경접이랑, 어, 광석은 어차피 저거 해야 되니까. 자, 아이템들은 일단은 원석도 여기다 놓고, 유리, 이음새, 아이고, 점토랑 공작석, 금, 월광석 다 넣어도, 다 넣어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일단 밖으로 나가서, 그러고 보니까 마부도 뭐 구해놓는다 하지 않았나? 마차 구, 사가지고? 아니 뭐 근데 오늘따라 집에 뭔 손님들이 이렇게 많아? 거인도 나오고 드래곤도 나오고 도망자면 뭐 사냥꾼도 나오고. 아, 짜증나. 그래, 도망자가 저에게 맡겼던 그 신성화살, 아 신성활 그냥 팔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 지팡이 사라졌으니까.
아, 저기 마부가 있군요. 야, 너는 여기 있지 말고, 야, 여기 마구간 지어줬잖아. 여기 마구간, 어? 여기 있어. 좀 옆으로 가봐. 여기서 지내. 알았지? 천원아, 우리 천원이 말 잘 듣고 있어. 자, 여기서 드래곤의 물건들은 강옥이 여기 두 개 있네. 근데 강옥이 많이 부족합니다, 지금. 강옥이 많이 부족해요. 자, 강옥은 근데 어차피 부족하고 광석이 아니라 주개 하고 마차가 여기 대기 중입니다.
Where do you want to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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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갈까? <laughs> 자, 화이트런 가자.
Climb and back and we'll be off.
으짜, 아, 자, 갑시다.
Couldn't ask for better weather.
아우, 집 앞에 바로 마차가 대기 되, 대기 되는군요. 어디든 오십 번, 오십 골 들면은 그냥 바로 갑니다. 아, 왜 샀지? 그냥 빠른 이동하면 되는데. 뭐, 그거죠. 내 귀족들의 그 쓸데없는 사치. 그런 거죠. 음, 자, 뭐라고 해야 돼? 굳이 뭐 바로 앞인데 차 타고 가지 않고서는 택시 불러가지고선 택시 타고 가던지. 자, 굉장히 서민스러운, 어, 귀족이죠. 굉장히 서민스러운 귀족이에요. 밤이 됐네. 아, 미안해요. 나 야간 시간 줄 알았어. 저 앞에 저 인간들 뭐 하고 있는겨? 어이, 카짓! 어이, 동료! 물건 팔지?
Welcome to
응, 당연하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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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는 것 보소. 아이고, 저거, 저거, 저거. 저 고양이 아닐까봐, 누가. 너 근데 뭐 파니? 어, 은? 그래, 은 하나 사자.
하나 사고, 목탄, 어, 뭐 소울젠 특급을 팔고 앉았어 얘는. 어, 철도 파네? 상금 매지카 증가, 냉기저항, 뭐 생각보다 좋은 거 판다 얘. 어, 포션들은 좀 사가도록 하고요. 그럼 얘가 돈이 생겼으니까 얘한테, 어, 음, 보석 좀 팔죠. 어, 보석 더 이상 살 돈이 안 되는군요, 얘들.
May your road lead you to warm
음, 그건 내가 할 소리야. 수고해. 귀찮다. 자, 그냥 바로 빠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마차를 왜 타지? 근데 진짜? 오히려 방해가 되네. 어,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데라면은 차라리, 어, 차라리 나은데, 음, 생각해보니까 집이지 내가 그렇게 돈은 많은 건 아니잖아. <laughs> 자, 어디 뭐냐. 글래스 방어구, 글래스가 근데 좋은 건가? 모르겠네. 자, 이십사 시 편의점 먼저 들어가도록 하죠. 나왔어. 오랜만이네.
Hello. Take a look.
자, 너에게 팔 거 이거밖에 없다, 야. 나중에 또 올게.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business.
뭘 봐. 그리고 내가 여기를 왔던 이유가, 어, 이것들도 팔아야 되는데. 이거 팔려면 또 시간이 걸릴 테고, 여기 상점 열어야 되니까. 그 전에 일단 이 주변에 그 돈 좀,
I work for Belethor at the General Good.
어, 돈 좀 벌기 위해서, 저거 뭐냐, 현상 수배범.
Come by Belethor's shop at the market.
Just
I'm sure we've got something you need.
It happened so fast.
뭐 하고 있는 거야?
One minute the dragon was there, the next it was gone.
음, 뭐야, 뭐 하는 거야?
Everything was destroyed.
언니, 요즘 뭐 소문 있어?
I enjoy this work well enough. I assume you saw the Gildergreen? Big tree, all burned.
어,
It's part of the Temple of Kynareth. People want Danica to do something about it, but the companions?
음,
In Jorrvaskr? Let's sate that appetite, hmm?
어, 음, 현상 수배 뭐 없나 봅니다, 지금.
Need anything else? Just let me know.
네, 현상 수배 없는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일곱 시간 기다려보고, 자, 여기 문 열었나? 한 시간 더 있습니다. 한 시간만 더. 자, 문 열어.
Take a good look around. I'm sure you'll find what you're looking
어, 여기서 얘한테 팔 건 다 팔고,
What do you need?
for. No, I'm
팔 수 있는 건 다 팝시다.
Ah, so you're an alchemist then.
투명, 아이고. 소환마법, 어, 요거랑 요거, 요거, 요요. 이 정도면 되겠다, 그래.
Come back anytime if you need a remedy.
그리고 니들은 뭐 사가는 거 있냐? 나에게서 뭐 살 거 있어?
Take a look.
많구나. 요거 사가고, 요거 사가고, 요거 사가. 어, 그 이외에는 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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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사가고. 자, 최하 좀 많이 팔도록 하죠. 최하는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내가 니들에게 살 게 뭐가 있나 보자. 아, 여, 너한테 살 거 없어. 얘한테 살 게 있지.
Yes? Take a look.
자, 마법, 마법 좀 팔아라. 마법, 마법. 음, 생명력이 점차 증가되고, 거짓된 달 소환하기. 어휴. 아하. 강풍의 마법, 아, 강풍의 망토. 어, 육십 초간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 이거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요한 달빛의 불꽃. 어, 고위 마법, 번개 신성력 부여, 어둠의 힘 부여, 고위 전격, 어, 아군과 적군 모두에게 데미지, 그림자 망토, 끈질긴 화형, 아마테라스야? 음, 자, 꺼지지 않는 화면. 어, 냉각 전투망치, 냉각기사, 초록불꽃, <laughs> 뭐 색깔들이 막 저래. 음, 어, 독폭탄, 독폭탄, 독분사, 도관계, 독폭탄 하나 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차피 밑으로 뭐 내려간다고 해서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고, 강한 건 아닌 것 같고, 어, 화재룬, 음, 어, 요거랑 해성, 어, 이거 멋지다. 요거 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놈에게, 어, 팔 게 없네. 딱히 팔 게 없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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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다 팔도록 할게요. 다 팔고, 전기, 전격저항 팔고, 이거 싹 다 팔고, 최하급은 싹 다 팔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빼고, 매직카는 빼고, 그리고 이것도 팔고, 소울잼도 최하급은 다 팔고, 어, 이것도 팔, 어, 이 정도면 되겠다. 저리가. 자, 이제 마법들을, 음, 대량으로 배웠습니다. 자, 어디 보자. 독폭탄. 이제 필요 없고, 바람을 타는 걸음. 어, 그리고 이제 전격 화살은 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 언데드 하급, 아, 혹시 모르니까 이건 이렇게 놓고, 이제 화염 화살 필요 없습니다. 대신에 해성, 화염 폭격, 이 정도? 자, 몇 가지 스킬을 새로 배웠으니까 이제 이 스킬들을 가지고 뭘 하느냐? 좀 털러 가겠습니다. 음, 철 좀 털러 가겠습니다. 철. 아마 지금쯤은 리셋되지 않을까 싶네요. 강옥도 좀 어디 있나?
강옥이 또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그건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네요. 음. 가는 길에 강옥이 있으면은 그것도 좀 퍼가고. 자, 일단 새로운 마법을 테스트할 겸 여기 광산에 지금 슬슬 뭐 리젠되지 않았을까요, 산적들이? 너도 왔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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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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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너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내가 화염 폭격이랑 그 다음에 독 어디냐? 독폭탄. Fire in the hole. 아이. 후아! 후아! 뭐야, 이거 드랍 형식이야. 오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독에 그냥 죽어버렸네요. 바바바바바. 오, 이렇게 나가는구나. 어딨니? 야, 이거 하나 줄게. 어? 이거 맞추기 되게 어렵다. 우와! 내가 맞았냐, 혹시? 이거 되게 맞추기가 어렵네요. <laughs> 생각보다. 음... 생각보다 맞추기가 어려... 아, 뭐야, 어, 어, 야, 잠깐만. 어허, 어허, 요놈 봐라, 요놈 봐라. 관절염? 어, 잠깐만. Help me! 요거 봐라. 요놈 봐라, 요놈 봐라. 어, 어, 잠깐만, 너 있어, 있어. 너 딱 기다려. 어, 없네? 무기가 없네? 어, 하급 하나 먹고, 하급 하나 먹고, 먹고. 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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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독폭탄 받아라! 어, 독 따는 거 보소. 독댐 보소. 와우. 나 근데 관절염 걸린 것 같은데. 잠시만요. 나 관절염 걸리지 않았나요? 나 관절염 걸렸, 아, 여기다. 나 관절염 걸렸을 텐데. 어, 하수인을 소생 소환시킬 때까지 방어력 마법 저항력이 감소하고요. 어, 관절염, 음, 근접무기 효율 떨어지고, 의미 없잖아, 나한테는. 자, 여기서 일단은 대기 한번 해서 피랑 이거 잼 다 올려주고, 이번에 혜성 한번 써보도록 하, 혜성이랑 뽕. 자, 이속이 늘어나기 시작하고, 아, 이런 것들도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락핏. 오호호호호호, 빨라진다. 이 근방에서 얘 죽었을 텐데. 얘 독으로 죽었을 텐데. 어디 갔어, 독. 잠깐, 너무 빠른데? 아, 여기 있구나. 자, 이렇게 가고. 자, 다시 한번 달려, 달려, 달려. 자, 이제 들어가서, 어, 이 근방엔 없겠지? 자, 철 좀 가져갑시다. 어이, 형씨들, 나 철 가지러 왔어. 여기 한 마리 있을 텐데. 어라? 어라리? 저기, 오빠들? 어? 왜 여기 아무도 없어? 어, 왜 아무도 없지? 아! 광석도 리젠이 안 됐네요. 그럼 여기 있을 이유가 없지. 나갑시다. 어, 광석들도 리젠 안 됐네? 그냥 겉에 있는 애들만 리젠 된 거 보니까 너무 빨리 왔나 보다, 내가. 너무 빨리 온 것 같아. 그럼 이거, 여기 이외에 철이 좀 필요한데, 여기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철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건 되게 빨리 되는구나. 자, 어, 일단 해, 해성 한번 써보도록 하죠. 괜찮니? 이거 왜, 어? 어? <laughs> 뭐야, 얘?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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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 말을 때려? 아니, 왜 우리 말을 때리고 난리야, 이거? 잠깐만. 야, 좀 나 멀리 가보자. 아니, 왜 우리 말을 때리고 있어? 아니, 어처구니가 없잖아. 왜 우리 말을 때리고 앉았어? 그냥 적에게 그냥 막 난사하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그냥 맞는 애들은 다, 마-, 다 난사하는 모양이에요.
맞았니? 단지, 어, 확률이 뭐 극악에 가까울 정도긴 한데. 더블샷! 자, 받아라! 나의 불꽃을 받아봐! 대신에 마나가 그렇게 많이 들진 않는다. 어, 글쎄요. 메테오 아닐까요? 혜성이라고 돼 있는데. 어, 빠방. 어, 빠바바.